얘가 어떤 부가가치를 더한다고 보세요? 이게 되게 높은 부가가치처럼 보여요. 탈락자로 선정되신 님께서는 퇴장해 주십시오.
아, 내가 좀 선택을 잘못했구나. 잠시만요. 아, 눈물, 갑자기 눈물이 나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앤엘입니다. 나와 있는 기준을 좀 적용을 했는데요. 이제 수익을 잘 내고 경쟁 우위가 있는지, 그리고 자본 배치를 잘하고 높은 알오이를 유지할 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저평가돼 있는지 여부를 종합적으로 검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종목은 토비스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나름의 경쟁 우위를 바탕으로 수익을 잘 낼 수 있고, 그리고 또 차입금이 감소할 예정인데다가 자사주 매입 및 소각도 지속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순이익률도 높아질 것으로 기대가 돼서 높은 알오이도 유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투자 포인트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신규 카지노가 지속적으로 건설이 되고 있고 삼 년마다 교체 수요가 반복이 되고 있어서 이에 따른 큐 증가가 기대되고, 그리고 일반 모니터에서 좀 고부가 가치 모니터로 이게 수요가 확대가 되고 있어서 피 증가도 기가, 기대가 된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봤고요. 두 번째 전장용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콘티넨탈이라고 하는 신규 공급처를 확보를 했고, 기존 고객사로부터도 신규 모델을 추가로 수주했기 때문에 큐 증가가 기대된다라고 생각해서 이 종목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종목에 지금 투자를 좀 하신 상태인 건가요?
지금은 조금 샀습니다. 이게 차, 차트를 보면 좀 이렇게 역배열로 되어 있거든요.
오랜만에 들어본다.
이게 좀 turnaround 돼야지 많이 실는 게 저는 좀 유의미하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은 조금씩 모아갈 예정이고, 그리고 좀 어느 정도 turnaround 될 것처럼 보일 때 그때 좀 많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게 카지노 모니터에 좀 제품을 국한을 하면 이게 남의 디스플레이를 사다가 납품을 하는 거잖아요. 얘가 어떤 부가가치를 더한다고 보세요? 이게 되게 높은 부가가치처럼 보여요.
커브드 모니터라던가 아니면 버튼 데크라는 게 대표적인 제품인데, 근데 다른 회사들에서 쉽게 만들 수 없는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 공급하는 회사들이랑 이 제품을 만들 때부터 협력을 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경쟁자가 이렇게 들어오기가 어렵다고 알고 있거든요.
사실은 코텍이 원래는 넘버원이었는데 토비스가 많이 따라온 거거든요. 옛날엔 차이가 엄청 컸는데 이게 줄었단 말이에요. 근데 왜 줄었는지를 알기가 되게 어렵더라고. 제가 아까 그 질문의 답을 듣고 저도 의문을 좀 풀어보려고 그랬는데 우리 둘 다 모르는. <laughs>
근데 제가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실은 사고 싶은 종목은 아니에요. 저는 무조건 백 퍼센트 이상 가는 종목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네 배짜리 사갖고 multiple 여섯 배 줘갖고 이게 사십, 오십 퍼센트 기대 수익률로 가는 게 맞나. 토비스를 살 바에는 대안으로 자동차 부품주 두 배짜리들도 많던데 그게 좀 낫지 않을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앤엘님이 좀 가격에 반영해 싼 걸 찾다 보니까 나쁜 픽은 아, 아니에요. 네.
최애양성소 바사입니다. 예, 종목 발표를 하겠습니다. 제가 중점으로 봤던 거는 이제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 이상 되는 기업을 좀 집중적으로 봤고요. 성장성이 좀 큰 기업을 추려내자라는 게 저의 이번 미션 과제 중에 집중이었고, 운영이 좀 유난하게 좀 이루어질 수 있는 그 기업을 찾았습니다. 매출채권 회전율이나 재고 회전율도 굉장히 뛰어난 걸로 티앤엘이라는 기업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습윤 밴드하고 마이크로 니들이라는 고부가 가치 제품을 어, 미국에 수출하고 있고요. 뭐 아마존에서도 굉장히 높은 삼십 퍼센트 이상 되는 점유율을 갖고, 그리고 오디엠 형식이어가지고 특별히 마케팅이라든지 판관비를 이렇게 쓸 게 없더, 없더라고요. 미국에 수출할 때 그 관련 회사랑만 관계가 좀 중요한 회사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단순해가지고 이해가 좀 쉬웠습니다. 그리고 이익률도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까지도 평균적으로 삼십 퍼센트가 넘어서 이런 기업이 있다라는 걸 이번 미션을 통해 좀 처음 알게 돼서 선정하게 되었고, 영업 성장률도 최근 분기까지도 굉장히 높게 나와서 제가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혹시 그럼 티앤엘을 지금 혹시 투자를 하고 계시는 상태인가요?
저 보자마자 주식을 샀고요. 알오이나 영업이익률이 높은데도 피비알이 십 이하여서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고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리서치 하시다 보면 이 회사에 대한 리서치도 할 수 있지만 다른 투자자들이 티앤엘에 대해서 보는 피드백도 보실 수 있잖아요. 이 기업을 투자할 때 사람들이 막 주목하는 데이터 혹은 어, 어떤 이벤트들을 주목하다 이런 게 좀 혹시 그런 걸 발견하신 게 있나요?
성장성도 뛰어나고 판관비도 되게 적고 부채도 적고 이런 회사라고 느꼈고요.
사실은 저도 다 비슷할 것 같은데 일 분기 수주잔고 내려오고 그 수출 데이터가 그때그때 반영되니까 오월 수출 데이터 안 좋아갖고 주가가 빠진 거잖아요. 그럼 사실은 이 분기 실적이 안 좋아서 지금 주가가 안 좋은 건 반영이 됐고, 근데 사실은 삼 분기에 어느 정도 안 올라오면은 그때는 주가가 더 빠질 수도 있을 것 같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삼 분기부터 어느 정도 매출이나 이익이 회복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주가적으로는.
안녕하십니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종목 선정을 했던 기준은요, 소장님께서 지난 회차 때 장기로는 알오이를 보고 단기로는 영업이익 성장률을 보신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제가 이천육백사십 개를 쭉 보면서 관심 있는 오백 개 정도의 종목을 추린 다음에 그 데이터를 그대로 엑셀에 넣어서 필터를 돌리는 과정을 통해서 종목을 선정을 했고요. 보셨다시피 펌텍코리아 골랐습니다.
회사의 경쟁 우위 같은 경우는 뭐 프리몰드 통해서 가격 결정력이 있고 또 인디 브랜드와 굉장히 끈끈한 레퍼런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수혜를 좀 누릴 수 있다는 점이 있고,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굉장히 단납기이고 또 지리적으로 운송비 측면에서 해자가 있다라는 것이고, 마지막은 고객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다각화되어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성장 잠재력 P 같은 경우에는 가격 결정력이 있고 고객과 소비자의 가격 민감도가 낮다. Q 같은 경우에는 전방산업, 화장품 산업 자체가 구조적인 성장에 놓여 있기 때문에 그걸 수혜를 누릴 수 있고 실제로 수주도 역대 최고 실적을 갱신 중이라고 CAPEX 투자를 통해 생산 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C 같은 경우에는 일회성 비용, 그 잘로내추럴에는 건기식 사업부를 인수했다가 그 손상차손 인식하면서 일회성 비용이 좀 발생하고 있거든요. 요것만 사라져도 비용, 비용단에서 좀 줄어들 수 있는 여지가 있다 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은 뭐 유월 십칠일 기준으로 칠천억 정도 되고, 단순 그 후행 순이익 대비 피이알로 보면 열아홉 배 정도 되는데 손상차손 사십억 정도 인식돼 있고 이런 걸 좀 감안하고 최근 사 분기 순이익을 누적해서 보면 사백오십사억이라서 수정 피이알로 보면 열다섯 배 정도로 가격적인 메리트도 좀 있다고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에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 지금?
예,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실 원래 제일 처음 매수를 처음에 했었던 거는 한 일 년 더 전에 한번 매수를 했었고 좀 보유를 하다가 매도를 한번 했었는데요. 이번 공부를 하면서 <laughs> 다시 매수를 했었습니다.
발표 예정 종목으로 에스엔에스텍 있었는데 그 에스엔에스텍을 선정 안 한 이유가 뭐예요?
이 회사 자체가 그 blank mask 예. 만드는 회사고, 근데 제가 실제로 반도체 회사에서 노광 포토공정 엔지니어 일을 했었거든요. 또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다운 사이클 때 제가 비용 절감 티에프에도 한번 투입이 됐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 아이디엠 반-, 종합 반도체 회사가 소부장 업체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제가 회의장에서 실제로 많이 봤기 때문에 펌텍코리아를 고른 이유도 upside 측면에서는 제가 많이 포기를 해야 되지만 굉장히 안정적이고 당분간은 이 회사의 수주가 계속 끊이지 않을 걸 어느 정도 예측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점수를 줘서 골랐습니다.
근데 사실은 저도 현직자가 아니니까 사실은 기술적 해자에 대해서 판단하기는 되게 힘들어요. 근데 에스엔에스텍 같은 경우는 그래도 소부장 중에서는 몇 안 되는 퀄리티 주식에 포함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포토 장비 대당 가격도 되게 비싸고 공정에서 조그마한 스크래치 생기면은 웨이퍼 전량 폐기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기술적 해자나 경쟁력이 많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 현재 업황도 되게 좋은 상황이잖아요. 중국 쪽으로 지금 디유브이랑 디스플레이 쪽 좋고 승계도 사실은 끝나서 좀 주가 땡길 여지도 사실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펌텍코리아에서 이게 좀 어떨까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생각을 해봤어요.
사실은 너무 많이 알아서 문제인 경우가 아닌가. 저 처음에 자료 딱 보고 어? 최대주주 다음으로 이 회사 제일 잘하는 사람 앞에서 이걸 발표를 하겠다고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오만했던 게 일단 물류를 생각을 안 했고요. 우리는 그 물류라는 포인트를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일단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고, 아, 내가 모르는 게 있구나, 겸손하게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안녕하세요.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고른 세 가지 기업은 넥스트 바이오메디칼, 에이에스텍, 에스비에스입니다. 에이에스텍은 기업의 스스로의 능력으로 기업의 운명을 결정지을 수 있어야 한다는 기준으로 탈락시켰고, 에스비에스는 오티티 하나 가입되어 있지 않은 제가 계속적으로 팔로우할 수 없을 거로 생각하여서 탈락시켰습니다. 그리하여 마지막으로 고른 기업은 내시경 지혈제 기업인 넥스트 바이오메디칼입니다. 제약바이오 의료기기 분야에서 가장 중요한 것 다섯 가지는 파이프라인, 규제당국의 승인, 대기업과의 계약, 그리고 순현금 비중 경쟁기기와의 비교입니다. 이 넥스트 바이오메디칼은 이 다섯 가지를 모두 충족시키는 아주 훌륭한 기업입니다. 가장 중요한 파이프라인부터 보시겠습니다. 파이프라인은 넥스트 파우더, 넥스트피어 F, 넥스트피어 이 세 가지가 이어달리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의료기기 시장에서의 글로벌 매출 일 위 메드트로닉을 등에 업고 아주 특별한 계약으로 함께 미국과 유럽으로 수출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넥스트 파우더가 이십육 년도 미국 표준치료제 등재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마진율이 높은 넥스트피어 F 같은 경우 이십육 년도에 new cash cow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앞으로의 매출을 성장시킬 것이며 기업은 성장할 것입니다.
책을 뒤적거리시면서 넥바메를 만나시게 된 그 스토리 좀 설명 좀 해주실래요?
네. 네, 제가 일단 책을 다 읽고 나서 기업을 정리하기는 했습니다만 처음에 일 차로 이제 기업을 분석할 때 너무 알오이와 이런 것들을 위주로 숫자를 이용해가지고 분석을 하다 보니 과연 내가 이걸 끝까지 가져갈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산업별로 먼저 접근을 하였는데요. 가장 중요하게 본 것은 제가 이 기업을 끝까지 가져가기 위해서는 내가 이 기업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관심을 끝까지 가지고 있을 수 있느냐였습니다.
저는 이 회사 잘 모르는데 지금 시총이 삼천육백억 대고 그래서 이게 포텐셜이 좀 있으면은 매출이 좀 나오거나 이러면은 사실은 바이오 기업 치고는 시총 싼 편이잖아요. 근데 메드트로닉이랑 해서 이제 매출 좀 찍고 그 다음에 upside는 넥스피어 F라는 이걸로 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퇴행성 관절염 시장이라는 이 치료제 시장에서 지금 미국도 엄청 크다고 하지만 인류 어디서 제대로 정복이 안 된 시장이라서 티이엠 자체는 어디나 큰데, 그럼 한국은 사실 뭐 얘네들 입장에서는 뭐 별로 우리는 해외로 나가면 돼라고 하지만 지금 해외는 안 뚫려 있는데 한국에서 이거 안 팔리는 이유가 뭐예요?
왜냐면 영업을 열심히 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이 기업 자체에서 힘을 완전히 수출 쪽으로만 몰고 있으니까 이 국내 쪽에서 이렇게 해봤자 미국과 유럽에 잘 되면 무조건 여기 쓸 거다. 그리고 이 의사 선생님들의 생각을 바꾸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유일한 제품인데 fast track으로 지금 에프디에이에서 빨리 승인을 내년에 통과가 안 될 가능성이 아, 좀 있을까?
유일합니다. 네네. 내년에 전 통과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리포트나 이런 거에서 자세하게 읽어보고 했는데 어, 보통 등재 이 fast track으로 지정이 되면은 등재까지 딱 일 년이 걸립니다. 그래서 fast track으로 지정된 게 이십오 년도 삼월인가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 삼월에서 유월 사이에는 등재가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잘 배웠습니다.
아, 진짜 배운 느낌으로.
<laughs>
예, 예.
안녕하세요. 제가 최종 선택한 종목은 월덱스입니다. 현재 월덱스는 PER 사 점 삼 정도로 경쟁사는 십에서 십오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보수적으로 잡아서 칠 점 육 배 정도 PER를 잡아도 지금보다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럼 얼마나 이룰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에서는 지금 월덱스는 PER 사 점 삼, 피비알 영 점 구 정도로 최저 value에 근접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적은 십 년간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요. 알오이 영업이익이 이십 퍼센트가 둘 다 넘는 구조가 훌륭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하방이 어느 정도 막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구조가 훌륭한 회사가 왜 저평가 받는가에 대해서는 많은 투자자들이 월덱스 하면은 두 가지 문제를 뽑고 있습니다. 고령의 대표이사의 상속 문제와 낮은 배당 매력입니다. 지금 배당 성향이 이 퍼센트, 그리고 배당 수익률이 영 점 사 퍼센트로 정말 투자자들이 화가 날 만한 그런 <laughs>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상법 개정이 이루어지면 이제 조금이나마 주주 친화적인 정책이 강화되면서 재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월덱스의 중국 매출이 많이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국 매출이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구조적인 상승이라면 또 한 번의 재평가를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월덱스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이 종목 지금 투자하고 계신가요?
어, 오늘 샀습니다.
종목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왜냐하면 지금 사실은 소부장이 그렇게 싼 회사가 없어요. 전자가 안 좋으니까 업황이 안 좋아서 정말 망가진 회사랑 정말 좋아진 회사랑 사실 완전 극과 극이거든요. 근데 이 회사는 지금 장사 되게 잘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문제가 이제 multiple 문제인데, multiple을 지금 올리려면 사실은 전자가 좀 올라와야 되는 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얘네가 이제 증설을 해야 되는 게 하나가 있고, 그러니까 거의 목에까지 찬 상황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저도 사실은 매수는 안 했는데 굉장히 고민하는 회사 중에 하나예요.
상법 개정이 된다고 해서 이게 갑자기 상속 문제가 걸려 있는 게 갑자기 어이구 상법 개정이 됐으니까 상속을 해야 되겠구만 하지도 않을 것 같거든요.
저는 이제 생각이 배당 분리과세를 해주면 사실은 도이치모터스 같은 회사도 배당으로 상속하더라고요. 근데 이 배당 분리과세를 해줘서 이제 세율이 되게 낮아지면 배당을 하면서 배당을 좀 많이 늘리면서 상속을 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원래 아이티 회사들을 그, 그 전에 많이 다뤄보셨나요?
아닙니다. 저 반도체는 잘 모르는.
거의 처음, 처음 보신 셈이네, 이 업종은? 접근성은 메시지상이랑 W가 더 좋았을 수도 있는데 좀 더 쉽고 설명하기도 쉽고. 그러니까 앞으로 월덱스를 볼 때 어떤 점에 좀 초점을 맞춰서 <clears throat> follow-up을 하실 생각이세요? 이미 또 사셨다고 하니까.
이제 앞으로 저는 이제 뭐 에이치비엠이라든지 뭐 이런 반도체 기술에 대해서 얼마나 이제 월덱스가 좀 수혜를 보고 같이 좀 성장할 수 있는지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렵지만 그런 반도체 기술에 대해서 조금 더, 네, 좀 공부를 해보고 싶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예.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이게 확실히 좀 이제 방향을 잡아가고 있는 느낌이어서.
저 처음 주식 투자했을 때보다는 한 열 배, 백 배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정말 열심히 하시고 종목 픽도 잘하시고, 그래서 제가 누굴 평가하기에는 좀 죄송스러운데,
저는 좀 밋밋했다라는 표현이 더 어울릴 것 같은데 다양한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냥 거의 대부분 기준들을 여러 필터를 둬가지고 이게 너무 걸러지다 보니까 결국에는 제일 좋은 종목이라면 흠이 제일 적은 종목이 최종 결과물로 나와서 밋밋했다는 느낌을 줬던 것 같습니다. 다 수행해 오신 그 결과에 대해서 모두에게 너무 칭찬해 드리고 싶고, 정말 선진장님도 와, 이 정도까지 하다니 라고 감동을 하실 정도로 대단히 노력하셨고 대단히 칭찬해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미션이 이제 거듭될수록 또 심화해 나가야 되고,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당의 밀도를 높여야 또 최종적인 결과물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탈락자가 발생한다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탈락자는 선진장님께서 발표를 해주실 텐데, 선진장님께서 다가가서 악수를 청하는 분이 오늘의 탈락자가 되겠습니다.
아, 다들 수고하셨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예.
잠시만요. 아, 눈물, 갑자기 눈물이 나네. 음, 담담한 마음이었습니다. 아, 내가 좀 선택을 잘못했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그럼 오늘 탈락자로 선정되신 망고밥님께서는 퇴장해 주십시오.
앞으로 이제 저는 어, 시청자 훈련생으로 돌아가서 과제를 끝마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열심히 했으니까 잠깐 쉬면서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지 좀 더 생각을 해보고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망고밥님이 장점이 되게 많으세요. 반짝반짝한 아이디어로 찍어서 보내주시기도 하셨고, 저희 네이버 카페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영감을 주시고 공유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항상 늘 일정한 가산점을 가지고 가는 훈련생의 느낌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탈락을 하신 건 제가 가장 이제 개인 투자들의 문제라고 했던, 다 과정도 좋고 기준도 좋고 다 그런데 결국에는 잘못된 종목을 찍어버리는 제비금융지주가 본인이 은행에 대해서 워낙에 잘 알아서, 금융에 대해서 잘 알아서 저희가 미처 보지 못하는 부분들의 upside를 추가로 뭐 제시할 수 있다든지 그랬으면은 아마 탈락하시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업종에 대해서 잘 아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주장하셨던 아이디어들은 가격에 이미 상당 부분 많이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은행이라고 하는 게 그 업종 안에서 어떤 차별적인 포인트를 알아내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선진장님께서 굉장히 핵심적인 질문을, 그러면 증권보험도 같이 봤냐, 증권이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답변을 제대로 못 하신 건 최소한 금융 전체에서 비교하는 작업들을 충실히 하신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탈락 후보로 선택을 했습니다.
음, 제가 가장 매수하고 싶지 않은 종목 골랐어요, 사실. 그게 사실은 평가 기준에 제일 저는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사실은 그렇게 얘기하면 망고밥님한테 너무 미안한데 망고밥님한테는 개인적으로 연락처 주고 저희 스터디에 좀 참관할 수 있는 기회를 드렸습니다.
네.
또 다음 미션을 또 진행을 하게 될 텐데요. 이번 미션에 조금 연장선상에서 한 번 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분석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조금 더 종목을 한 번 더 가다듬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종목, 그리고 선진장님이 이제 항상 강조하시는 돈 되는 종목, 돈을 벌어줄 수 있는 종목을 고르는 게 되게 중요한데 피드백을 좀 감안을 하셔가지고 분석 보고서에 개요를 작성해서 제출하시는 게 다음 미션이 되겠습니다. 내가 몰입해서 재밌게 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관점에서 한 번 더 종목을 재점검을 해보시고 유지하시는 분은 왜 유지하는지의 내용과 그리고 바꾸실 분은 왜 바꿨는지에 대한 내용을 섞어서 그 종목과 개요에 따라서 당락이 결정될 수 있다는 걸 감안하셔서 최종 선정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탈락자가 다음번에는 두 명이 발생을 할 거고요. 분석 과정에서는 여섯 명만 가게 됩니다. 오늘 너무 수고들 많으셨고요. 함께해 주신 선진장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